나눔서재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혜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기원합니다. 두세 사람만 모여도 남의 뒷담화를 하기 바쁩니다. 그런데 뒷담화는 어떤 이유로든 좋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한다는 명분만으로는 훗날 자신에게 되돌아올 비난의 화살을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남의 안 좋은 소식은 되도록 입에 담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생각 나눔과 함께 책 50의 주역 공부에 실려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뒷담화를 삼가라. 화뢰서합. 뒷담화는 감옥을 사용하는 것이 이롭고 형통하다. 요즘에는 말로써 작은 악을 조금씩 쌓는 이들이 너무 많다. 주역에서는 말로 저지른 잘못을 엄벌해야 한다고 가르친다. 이 가르침에 해당하는 괘가 바로 서합괘이다. 상을 보면 세 개의 양효와 세 개의 음효가 위아래로 섞여서 이루어진 괘이다. 아래는 진괘이고 위는 리괘로 이뤄진 괘다. 서합의 서는 이로 깨문다는 의미이고 합은 합한다는 의미다. 즉 서합은 깨물어 섞인다라는 뜻이다. 그래서인지 우리는 누군가를 두고 뒷담화하는 행위를 씹는다라고 표현한다. 이 단어의 어감이나 용례를 보면 절대로 아름다운 말은 아니다. 그런데 왜 말하기와 씹는 행위를 같이 보는 걸까? 그 이유는 사람의 입을 보면 알 수 있다. 입은 우리가 음식을 섭취할 수 있는 중요한 통로이다. 그리고 우리는 입으로 말을 함으로써 타인과 소통한다. 여러 사람과의 관계를 구축하고 지식을 전하며 예술을 표현하는 도구가 입인 셈이다. 명리학에서도 식신이 강한 운명은 먹을 복이 있으면서 동시에 언변도 좋다고 본다. 또 프로이트는 심리성적 발달의 첫 단계를 구순기라고 이름 붙였다.
그런데 이 중요한 입이 형체 없는 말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무서운 흉기가 되기도 한다. 뾰족하고 날카로운 말은 잘못하는 사람에게 일침을 가할 때 쓴다고 하는데 잘하고 못한 것은 누가 가리는가? 남에게 지적하고 비판하려면 그 판단을 내리는 사람은 언제나 옳고 지성적이고 냉철해야 한다. 하지만 우리 인간이 그렇게 완벽한 존재인가? 그보다는 너는 나와 생각이 다르니까 함부로 깎아내리고 나와 생각이 맞지 않으면 함부로 입을 놀려서 헐뜯는 일이 더 많다. 세상에 이토록 많은 사람이 살고 있는데 저마다의 가치관으로 남을 씹고 그로 인해서 다툼이 벌어지면 어떻게 될까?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될 것이다. 이에 관해서 중국 당나라의 공영달은 서합궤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입안에 위아래로 나뉘어 섞이지 않는 물질이 있다면 치아로 물고 씹어 그 물질들을 하나로 잘 섞이게 해야 하는 법이니 만일 그렇게 됐다면 형통할 것이다. 이를 씹어서 입안의 물질이 섞이는 현상을 화합에 비유한 말이다. 그러므로 서합궤가 반드시 부정적인 의미만 내포하는 건 아니다. 모욕, 헐뜯음, 대립, 마찰이 숨어있는 개념이지만 그러한 갈등을 통해서 서로 소통하면 극적으로 화합에 이를 수도 있다. 그렇게 엄청난 갈등이 발생했을 때 소통을 통해 화합으로 이르는 과정이 바로 정치이다. 서합궤는 법에 근거한 군주의 정치 행위를 통해서 이질적인 사람들을 서로 섞는다. 그래서 근대의 주역 해석을 보면 서합궤를 공동체 형성과 소통의 장이라는 의미로 확장했다. 사람들이 공동체를 형성하고 소통과 교류하는 장이 바로 서합인 셈이다. 품석정의 유래. 다산이 낙향에서 친지 친구들과 정자에 모여 한가롭게 술잔을 기울이던 중에 있었던 일이다. 술 한잔 들어가면 흔히 그렇듯 사람들은 자리에 없는 누군가를 험담하기 시작했다. 누군가가 이렇게 한탄했다. 그자는 부끄러운 줄 모르고 권세와 명예를 탐하고 있으니 차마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었소.
그러자 다산이 이렇게 대꾸했다. 사람은 함부로 품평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 의미에서 벌주 한잔 하시지요. 상대는 다산이 권하는 술을 마셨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다른 사람이 혀를 끌끌 찼다. 저기 있는 말은 짐도 제대로 지지 못하면서 먹이만 계속 축내는구나. 그 말을 들은 다산은 또 술을 권했다. 미물인 짐승에게도 함부로 품평하면 안 됩니다. 그러자 다산과 함께했던 사람들이 모두 불만을 토로했다. 그대와 함께하는 자리에서는 입을 물고 혀를 묶어야겠군 그려. 다산은 웃으면서 대답했다. 종일토록 품평해도 화를 내지 않는 게 있는데 한번 보시겠습니까? 다산이 정자 주변에 있는 바위를 마음껏 자랑했다. 어떻습니까? 바위에 칭찬했다고 입을 묶어둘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 말을 들은 한 사람이 다산에게 물었다. 바위는 화를 낼 줄 모르기 때문에 자유롭게 품평할 수 있는가? 아닙니다. 제가 바위에 칭찬만 했지 언제 욕하거나 모욕을 주거나 불순하게 말한 적이 있습니까? 잠시 바위를 보다가 다산이 또다시 말을 이어갔다. 말이 없는 바위라도 참된 품평은 칭찬하는 데 있습니다. 다산은 품평의 목적이 칭찬에 있음을 강조했다. 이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다산과 일행이 대화를 나누고 토론하던 정자는 바위마저 칭찬해야 한다는 의미의 품석정이라는 이름으로 불렸다. 남을 평가하는 것은 참으로 쓸모없는 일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남들을 평가하느라 많은 시간을 허비하고 있으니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다산의 이 말은 오늘날 우리에게 큰 가르침을 준다. 우리가 흔히 남을 평가할 때 칭찬보다는 폄하, 멸시가 주를 이룬다. 다산의 시각으로 보면 이는 참으로 쓸데없는 일이다. 남을 씹느라 시간과 노력을 헛되이 쓰는 사람이라면 꼭 새겨들어야 할 말이다. 내뱉은 말의 화살이 언제 나에게 다시 독이 되어 돌아올지 모른다.